여러분과 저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귀한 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자녀들이죠. 자녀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맡겨주셨으며 그리고 여러분과 저에게 잘 양육했다가 그가 원하시는 그때에 여기 있습니다 하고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요, 여러분과 저에겐 일평생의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더우신가요, 여러분? 어때요? 에어컨 좀 트세요. 지금 뒤에만 틀어놨는데 에어컨 다 틀어놓으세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문제가 뭐냐면 자녀가 내 자녀라고 생각하니까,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문제가 많은 거예요. 이것은 내 자녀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맡겨줬다. 나는 하나님의 위임받아서 지금 양육하고 있는데 언젠가 그분이 필요할 때 난 도로 드린다고 생각하면 별로 그렇게 큰 문제 없습니다. 정, 진짜 힘들 때는 하나님께 맡겨버리세요. 하나님이 책임지도록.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역사는 밤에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모든 역사는 밤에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역사는 밤이 아니라 늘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악의 역사, 죄의 역사는 밤에 있지만 만남의 역사, 축복의 역사는 항상 새벽에 있습니다. 그 새벽은 생명의 빛이요 서광이요 혹은 기온이란 그런 뜻도 새벽이란 뜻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쓰셨던 모든 사람들 보면 그 모두가 새벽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세도 이사야도 에스겔도 다윗도 예수님도 모두가 새벽에 신비를 알았기 때문에 새벽에 항상 기도했고 새벽에 응답받았고 새벽에 역사 나타난 거죠. 오전 여러분, 여러분이 새벽에 기도하시면서 짧은 며칠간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좀, 어, 우린 몇 사람 오늘 다윗을 소개하면서 오늘 새벽에 깨우는 신앙이다, 새는 신앙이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제 신앙이 새벽을 깨우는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벽이 되었으니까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 좀 달라요, 여러분. 새벽에 그냥 새벽이 되었으니까 내가 눈을 떴다가 아니라 내가 새벽을 깨워야지 하는 신앙은 신앙 자체가 다른 거죠. 저는 본문의 말씀은 오십 장 맨 앞에 보면은 다윗이 썼다 되어 있는데 다윗은 새벽의 신비한 힘을 알고 있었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다. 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우리 팔 절 말씀을 공동번역, 천주교와 같이 보는 공동번역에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내 영혼아 잠을 깨어라, 비파야 거문고야 잠을 깨어라, 잠든 새벽을 흔들어 깨어라. 하울링 생겨요. 영상, 음향. 내 영혼, 내 영혼아 잠을 깨어라, 비파야 거문고야 잠을 깨어라, 잠든 새벽을 흔들어 깨우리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을 쓴 것은 사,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굴 속에 숨어 있을 때, 밖에는 지금 사울이 지금 군병, 군사를 풀어가지고 잡으려고 하고, 다윗은 지금 굴 속에 숨어 있을 때 이 시편을 썼습니다. 전날에 한숨이 있었습니다. 전날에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것을 기도로 바꿔서 승리했던 오늘 표현을 하는 거죠. 승리의 삶이란 것은 주변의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깊은 절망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그 신앙인 것입니다. 시편 오 장, 시편 오 편 삼 절에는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는 다윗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시이라. 시편 팔십팔 편 십삼 절 말씀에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오직 주께 내가 부르짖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달하리이다. 그는 계속해서 항상 성경 쓸 때마다 항상 새벽에 새벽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새벽에 그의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합니다. 물론 다윗은 허물이 있었지만, 다윗은 허물도 있었지만 그러나 새벽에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가 개인적인 문제가 해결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여러분이 다윗의 새벽에 만난 것처럼 여러분 가서도 이 새벽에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여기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의 대부분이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고 새벽에 문제를 해결받았습니다. 한밤중에 세상처럼 밤중에 역사를 만난 것이 아니라 새벽에 하나님을 만난 겁니다. 다시 말해요. 새벽이 되오니까 새벽이 되오니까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아니라 새벽을 깨우겠다는 마음으로 그런 기도했다는 것이죠. 자, 새벽은 언제냐? 새벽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시간이 새벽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특별히 새벽 시간은 하나님 만나는 최고의 적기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이 다 새벽에 있었어요. 여리고성도 새벽에 무너지고 홍해도 새벽에 갈라졌고 모세가 십계명 받은 시간도 새벽이었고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신 시간도 역시 새벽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원한 그 시간도 새벽이었고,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난 것도 새벽이었고, 애굽의 군대를 새벽에 어지럽게 하시고 전투나 특별한 행동 개시 혹은 전쟁에 승리했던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하신 시간도 새벽이었습니다. 결국 모두가 이 새벽에 큰 일을 한 거지요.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는데 그것도 역시 새벽이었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깨우는 사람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귀하게 쓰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새벽은 사망의 잠을 깨웁니다. 새벽은 죄악의 어둠을 깨웁니다. 새벽은 부활의 역사를 가져옵니다. 그러므로 새벽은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적기인 것입니다. 물론 주님이 오신 날짜와 시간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누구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짐작하기를 아마 주님이 오시는 그 재림의 시간도 혹시 새벽이 아니겠는가, 혹시라고 그랬어요. 또 어떤 사람이 또 이동성 목사가 그렇게 했다고 그렇게 말하지 말고 혹시 아니겠는가 하고 짐작을 해봐요. 왜? 모든 사건이 다 새벽의 사건이니까. 연세대학교 신학자였던 분이 한 번은 세미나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주님이 오시는 때를 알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놀랬습니다. 아니, 성경이 없다고 했는데, 모른다고 했는데 저 사람이 뭐 하는 얘기야? 했더니 예, 제가 생각하기는 제 짐작으로는 아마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새벽에 오지 않겠는가? 왜? 평상시 새벽에는 누구도 올 수 있지만 비 오는 날은 다 안 오려고 그러니까 그 비 오는 날 새벽에 주님이 오지 않겠는가 하고 생각합니다 하고 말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녁 여러분과 제가 오늘 다윗이 새벽에 기도한 것처럼 또 새벽에 하나님 만나는 최고의 시간인 것처럼 저는 모두가 이 새벽에 그분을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새벽 이른 아침에 각종 새들이 지저귀는 카나다는 아름다운 자연의 나라다. 새벽부터 공장 기계가 돌고 출근 사이렌이 울리는 일본은 경제 대국이다. 새벽부터 깨어서 무릎으로 살고 기도하는 한국은 소망 있는 나라다 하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옛날에 우리 교회 왔을 때 말씀했습니다. 요한의 수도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새벽 네 시 일어나서 두 시간 동안 하나님과 보내는 시간을 하루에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나는 할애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장로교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일 새벽 두 시간을 기도하는데 실패했다면 그달은 마귀의 승리가 될까 두렵다, 이렇게 말합니다. 조셉 알렌은 말합니다. 우리가 새보다 먼저 일어나 기도해야 한다. 새들이 일어나 노래하는데 그것보다 늦게 일어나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부끄러운 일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내 직장, 내 사업장에 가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께 나가서 먼저 기도하는 그 일을 먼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그 사람의 간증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아침에 아이들이 와서 인사, 부모님께 인사합니다. 뭐 그래도 집안이 꽤 괜찮은 집안인가 봐요. 그 어르신들한테 가서 어머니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버지 안녕히 주무셨으니까 그 어머니 아버지가 말합니다. 얘들아, 나한테 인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가서 인사하고 와라. 부모인 나에게 와서 인사하려고 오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가서 먼저 인사하고 와라. 다시 말해 먼저 나한테 아침에 와서 인사하기 전에 먼저 새벽에 가서 그분을 맡아서 인사하고 오라고 말하는 간증도 있었습니다. 이 교리 보니까 여러분, 새벽 예배에 나가서 먼저 하나님 앞에 주를 부르기 전에는 먼저 입을 열지 마라. 세상에, 세상에 다 떠들고 세상 이야기하다가 와서 주여 부르지 말고 네 첫 마디를 먼저 주님 불러라, 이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새벽 예배가 자랑이 돼야 합니다. 아주 거리가 그 먼 분은 다니엘처럼 이국 땅에서 창문 열고 기도한 것처럼 오늘도 비대면으로 예배하실 줄로 믿습니다. 새벽에 불이 켜지지 않은 교회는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 교회입니다. 새벽에 잠든 나라는 위험한 나라입니다. 육이오 보세요. 육이오 비극이 언제예요? 새벽입니다. 새벽에 잠이 든 교인은 위험한 교인입니다. 새벽에 잠이 든 가정은 축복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늘 말하잖아요. 졸지 말라고 말하잖아요. 조는 사람은 이미 영혼이 죽은 것만 아니라 그의 가족도 함께 지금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성도 마찬가지로 그 성이 멸망한 것은 새벽에 기도하는 그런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밤새고 술 퍼먹고 죄악에 빠져서 술 취한 사람은 새벽에 일어날 수 없습니다. 육체 쾌락에 빠진 사람은 새벽에 일어날 수 없습니다. 밤 늦게까지 딴짓한 사람은 새벽에 눈 뜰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주님을 생각한다는 것은 결국 삶 전체가 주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저 사람 참 착해, 저 사람은 참 법서 살만해, 여러분 이런 얘기 듣는 거 참 귀한 거죠. 또 저 사람은 참 남을 많이 구제하고 있어, 저 사람은 참 진실하게 살아, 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그것은 하나님 모르는 불신자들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불신자들도 저 사람은 참 법없이 살 수 있어, 이런 얘기 듣습니다. 불신자들도 저 사람은 참 괜찮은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이런 얘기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신자가 못하는 것이 있는데 불신자는 기도하지 못합니다. 다른 것은 똑같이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들은 기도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과 제가 받은 특별한 바로 우리 성도들의 특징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인은 절대로 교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가장 원하십니다.
이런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어느 농촌에서 전교인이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부지런한 한 남자 집사님이 있었는데 그 남자 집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새벽 기도 나간다고 당연히 밥 먹여줍니까? 하면서 그는 열심히 나가서 일했습니다. 그는 뽕, 뽕나무를 길렀는데 열심히 인분을 파다가 뽕나무에 갖다 뿌렸습니다. 주변 사람은 다 그랬어요. 야, 저 사람 참 근면한 사람이고 성실한 사람이야. 아침 새벽부터 나가서 그렇게 뽕나무에다 인분을 주고 있네. 그 외에 부지런하게 새벽 기도 난 사람들 남들이 볼 때는 우스웠지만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의 그 누에, 그 누에 자리에서 불량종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상하게도 새벽 기도한 사람들에게는 불량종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오산에서 물난리가 났습니다. 그때 그 교회는 성전 건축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물난리가 났는데 다들 어때요? 지금 물이 막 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근데 끝에 보니까 어때요? 그래도 기도하는 가정의 그 물은, 그 이 변은 사, 살았고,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의 변은 오히려 물이 찼는데 흙탕물이 들어와서 다 못 썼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잠언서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길은 사람 보기에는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다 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우리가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 할 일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사무실도 자꾸 제 야단을 칩니다. 선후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뭐가 바쁜지 모르고 그냥 내가 저는 수시로 일을 시킵니다. 이것 좀 해, 이것 좀 해 하면 그냥 하다 말고 하는데 도대체 어떤 게 바쁜 건지 어떤 게 중요한 건지 뭔지 알아야 이게 목회도 하는 거지. 그냥 일하다 말고 어떤 거 아무거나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업도 마찬가지잖아요. 도대체 이게 어떤 게 중요한 거냐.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처럼 여러분과 제가 성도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기도하는 것이 첫 번째 일입니다. 새벽 기도 쉬운 거 아닙니다. 그러나 지난날을 돌이켜볼 때 나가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을 줄 수 있는 것은 새벽에 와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는 새벽을 깨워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번에 짧은 기간 이번 새벽 기도에 승리하시고 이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새벽에 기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모든 사업은 새로운 새벽을 깨우는 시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이십일 장 십일 절 말씀이 말합니다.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냐고 묻습니다. 다시 말해 어둠과 인생의 그늘의 밤은 기다리고 있지만 파수꾼은 항상 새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새벽이 돼야 자기 일이 끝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오늘도 영적인 파수꾼들을 찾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여러분이 여러분 가정의 파수꾼, 여러분 자녀의 파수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녀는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선물은 잘 가꿔야 합니다. 여러분, 귀한 선물일수록 막대하지 않습니다. 귀한 선물인데 막 버립니까, 여러분? 막 내다 버리고 막 가서 차버리고 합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귀하기 때문에 더 우리가 아끼는 것처럼 자녀들은 모두가 다 귀한 선물들입니다. 그러면 그 선물을 우리가 가꾸는 길이 뭐냐? 다른 것들은 꽃은 물을 주지만 그러나 자녀를 키울 수 있는 길은 여러분이 기도에 물을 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기도로 자녀를 살리십시오. 그들의 앞길을 열어주십시오. 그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 박혀있는 갖가지 악한 영들을 물러내십시오. 여러분, 이런 얘기를 종종 듣습니다. 아유, 요새 우리 애가 속을 많이 새겨요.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내가 좀 기도 좀 하고 가면 더한 것 같아요. 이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 요새는 기도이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안 가지만 옛날 기도원 가서 그냥 금식하고 그냥 들어옵니다. 정말 배가 고프고 가서 그런데도 가서 은혜를 받고 막 성령 충만해서 내려올 때는 꼭 시험 들 만한 일이 기다리고 있어요. 집에 가면 딱 누가 시험 들 만한 일을 갖고 있잖아요. 내려오다가 누가 싸우든지 해서 다 은혜 깨뜨리는 것처럼 여러분, 자녀들이 마귀가 아니에요. 자녀들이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은혜를 받는 것만큼 그 은혜를 쏟아버리려고 하는 악한 영들이 와서 지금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사람이 미운 거죠. 아, 저놈 때문에 말이지, 저 사람 때문에 하는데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은혜를 깨뜨리려고 하는 악한 영의 짓입니다. 바로 그 영을 우리가요 제압할 수 있는 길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의 앞길을 막고 있는, 여러분의 자녀들의 앞길을 막고 있는 악한 영들, 여러분의 사업을 가로막고 있는 악한 영들, 여러분의 신앙을 흔들고 있는 악한 영들, 이번에 기도하면서 문제 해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다윗은 새벽에 신비한 힘을 얻었습니다. 새벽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최고의 적기입니다. 성도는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것이 신앙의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새벽에 역사가 바뀌고 새벽에 인간이 바뀌는 겁니다. 전 여러분, 이번에 이렇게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새벽을 깨우는 신앙을 주시옵소서. 그 신앙으로 내 영성을 깨우고 내 가정을 깨우고 내 교회를 깨우게 하옵소서. 자기들이 앞을 가로막는 악한 영들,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자녀들에게 복된 결실, 복된 결실을 주옵소서. 여러분, 어제도 얘기했습니다. 아무리 지금까지 잘해왔다 할지라도 마지막 추악할 때 잘못하면 모든 게 무너지는 겁니다.
나무에 아름다운 꽃, 열매가 많이 맺혀서 바라보면서 야, 이번엔 열매를 많이 따겠구나, 이번엔 잘 되겠네 했는데 수확하기 전에 한재가 들고 태풍이 불고 큰 비가 오면 뭐 낙과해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삼 학년 고삼 될 때까지 아이들이 잘 자라주었고 잘 공부했고 건강하게 왔지만 그러나 마지막 남은 팔십 일 동안에 어떤 낙과가 생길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걸 막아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막, 이건 부모의 책임입니다. 우연이가 아니라 부모의 책임입니다. 부모들이 그것을 떨어지지 않도록 막을 것은 여러분이 할 일입니다. 아이들은 계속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여러분 낙과하지 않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서 그것이 아름답게 마지막 수확할 때까지 참고 견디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말해보면 이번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나에게도 새벽을 깨우는 신앙을 주시옵소서. 두 번째, 내 신앙으로 내 영성이 깨어나고 내 가정이 깨어나고 내 교회가 깨어나게 하십시오. 세 번째, 자녀의 앞을 가로막는 악한 영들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자녀에게 복된 결실, 복된 결실을 주시옵소서.